시월 십사일 바르샤바 필하모니에서 제십구 회 쇼팽 콩쿠르 본선 삼 차가 시작됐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스무 명의 피아니스트들이 마주한 과제는 바로 마주르카였습니다. 관객들과 음악 평론가들은 올해 대회의 수준이 예년보다 훨씬 높다고 평가하고 있지만, 모든 이들이 그 의견에 동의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번 콩쿠르의 심사위원 중 한 명인 피아니스트 크시슈토프 야브워니는 인터뷰에서 지금까지의 연주를 상당히 냉정하게 평가했습니다. 진짜 폴로네즈는 없었다. 야브워니 심사위원은 폴란드 라디오 두 채널과의 인터뷰에서 지금까지 진짜 폴로네즈는 한 번도 듣지 못했다며 참가자들의 연주를 비판했습니다. 그는 일부 연주에서 폴로네즈의 흔적이 느껴졌지만, 대부분은 그 형식과 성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무대에 오른 듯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참가자 중 많은 이들이 실제로 폴로네즈 춤을 본 적도 없고 그 스텝이 어떤 건지도 모른다. 폴로네즈가 어떤 성격의 춤인지조차 모르는 경우가 많다고 지적했습니다. 폴로네즈, 폴로네즈는 폴란드 전통 무곡 중 하나로 느리고 장엄한 삼박자의 행진풍 춤곡입니다. 쇼팽이 여러 곡으로 작곡해 유명해졌고 유럽에서는 귀족들의 무도회에서 오프닝을 장식하는 춤으로도 쓰였습니다. 기본 개념 요약, 기원, 십육 세기 폴란드 귀족 사회에서 시작. 리듬, 사분의 삼 박자, 강약약, 성격, 위엄 있고 장중함, 품격 있는 걷는 춤, 형식, 대부분 에이베의 삼 부 형식. 쇼팽의 폴로네즈. 프레데리크 쇼팽은 폴로네즈를 단순한 민속 무곡이 아니라 국가적 정체성과 예술적 표현으로 끌어올린 작곡가입니다. 그의 작품 중 특히 유명한 폴로네즈는 다음과 같습니다. 영웅 폴로네즈, Polonaise in A flat major, Op 오십삼. 군대 폴로네즈, Polonaise in A major, Op 사십 넘버 일. 이 곡들에서는 단순한 춤곡을 넘어서 자부심, 투쟁, 민족성 등이 강하게 표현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리듬만 맞춰 연주하는 게 아니라 정서와 역사적 맥락까지 이해해야 제대로 된 연주가 된다는 게 이번 심사위원의 지적입니다. 요약하자면 폴로네즈는 단순한 춤이 아니라 폴란드의 정신이 담긴 음악입니다. 느리지만 장중한 걸음, 강한 자부심, 그리고 고전적 품격이 핵심입니다. 유튜브가 선생님이 되어버린 시대. 그는 오늘날의 음악 교육 시스템이 문제라고 말합니다. 많은 젊은 피아니스트들이 악보나 배경 지식을 깊이 있게 공부하지 않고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통해 단편적인 정보만 습득한 채 연주에 나서고 있다는 겁니다. 요즘은 빨리 유명해지고 싶은 마음에 제대로 된 준비 없이 무대에 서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잘못된 연주를 따라하게 되고 그게 반복된다고 비판했습니다. 폭발하는 자아, 연극적인 몸짓. 야브워니는 또 다른 문제로 무대 위에서의 과도한 퍼포먼스를 언급했습니다. 그는 요즘 피아니스트들은 진정한 감정 표현보다도 시각적인 효과에 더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대 위에서 우리는 날아다니는 다리, 페달을 짓밟는 소리, 숨을 크게 쉬는 소리, 얼굴을 찌푸리는 연기 같은 것들을 본다. 눈을 감으면 아무것도 안 들리지만 눈을 뜨면 무언가를 하는 모습만 보인다. 그건 음악이 아니다. 진짜 아름다운 연주는 오히려 외면받는다. 그는 끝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물론 이번 콩쿠르에서도 아주 아름답고 품위 있는 연주들이 있다. 진짜 쇼팽이 울려 퍼졌던 순간들도 있었다. 하지만 그런 연주는 요즘 관객들에게 큰 박수를 받지 못한다. 팔리지 않기 때문이다.
이번 쇼팽 콩쿠르에서 심사위원이 직접 밝힌 이런 비판은 참가자들의 연주뿐 아니라 오늘날 클래식 음악계 전반에 대한 깊은 고민을 불러일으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좋은 연주는 과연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